안녕하세요. 믿음의 습관 박형규 목사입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복된 날, 이 봄날에 하나님을 누리고 더 많이 사랑하는 저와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은요, 복음 전파 세 번째고요. 아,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 절 살펴보겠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외의 모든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운영하시고 당신의 뜻을 이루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역사의 한 부분을 담당하고 있으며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뜻을 위한 통로이며 도구로 쓰임받고 있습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이십팔 문에는 이렇게 질문하고 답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셨고 그것들을 그의 섭리로 여전히 지탱시키신다는 것을 아는 것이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됩니까? 하나님이 지탱하신다는 믿음은 우리 삶에 찾아오는 역경 중에서 인내하고 순경 중에서 감사하며 장래일에 대해서도 신실하신 우리의 하나님을 든든히 신뢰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지탱하심에 대한 믿음은 세상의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끊어낼 수 없다는 사실을 확신하게 합니다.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므로 언제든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움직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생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쓰임받고 있습니다. 악인들도 악한 때에 적절하게 쓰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 안에는요, 하나님께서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세상을 창조하셨느냐라고 하는 이 목적과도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모든 피조세계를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모든 역사들을 당신이 택한 자녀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라고 하는 이 말에서는요, 창조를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운행하신다라고 하는 걸 인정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지혜와 선하심과 전능하신 능력을 인정하고 찬양하는 것이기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또한 섭리하신다라고 하는 이 믿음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도 유익합니다. 먼저 유익한 이유는요, 역경 중에서, 역경 중에서 인내할 이유가 여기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역경 중에 인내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뜻이 좌절되는 것 같고 내가 원하는 기도와 다른 응답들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될 때에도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쓰러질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아주 엎드러져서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이루실 줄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한 의지가 우리에게 찾아온 모든 역경들을 선으로 바꾸시리라 하는 사실을 믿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믿는 믿음이 우리의 구원에 유익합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역사를 사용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짐으로써 순경 중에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내가 했다, 내가 이루었다라고 교만한 자리에 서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를 안전하게 하고 믿음을 더욱 탁월하게 만드는 비결이 바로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를 믿는 믿음입니다. 세 번째로, 차후 우리에게 찾아올 모든 일에 대한 선한 소망을 갖도록 인도합니다. 그리고 이 소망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찬송의 제목이며 찬양의 가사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교리의 이 목적은요, 그저 하나님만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을 견고히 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했다. 옥에 갇히기도 했다. 더 많이 하고 수도 없이 맞고 또 죽을 뻔했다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원래 바리새인이었고 가말리엘의 제자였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유명해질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종교적으로 유대교에서 유명해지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것을 더 기뻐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다윗의 삶을 우리가 지금 바라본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실패자의 삶 아닐까요? 어려운 삶 아닐까요? 좋지 않은 삶이라고 말하는 대표적인 사람이 바울의 삶 아니겠습니까? 바울이 추구했던 삶의 목적과 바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탁월함으로부터 바울이 살아낸 삶이 가치 있다라는 평가를 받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내가 이루어낸 삶의 업적이나 내가 갖춘 어떤 스펙들이 우리를 탁월하다 말하는 증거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탁월하다 칭찬듣는 삶을 살아가는 방법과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에 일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먼저 큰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창조의 목적이 있고 섭리하시는 섭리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런 거대한 뜻이 먼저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시대와 각 상황 속에 나타나는 보다 단기적이고 역사적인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시대적인 뜻이 있는 거예요. 그 시대의 뜻은 시대에 따라서 이스라엘의 번성기 때에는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이스라엘의 패망기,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는 시기에는 그 이스라엘이 멸망당해서 포로로 끌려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큰 뜻은 점차적으로 그리고 각 시대에 따라 다양한 계층을 갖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누리는 것을 통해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찾게 됩니다. 시대를 향해 서 있는 한 존재로서 우리는 시대의 건전한 시민의 삶을 살기를 다짐하고 힘쓰게 됩니다. 그리고 이 땅 가운데 부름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복음 전파의 사명을 위해 우리의 일상과 호흡과 대화와 모든 기회들을 활용합니다. 우리가 사회적인 소명과 그리스도 안에서 가지고 있는 소명이 때로 상충하는 사건들이 발생할 수 있을 거예요. 내가 일하고 있는 기업이 히틀러의 아래에 있는 유대인 학살 조직이라고 했을 때 우리는 그곳에서 죽음을 각오하고 떠나고 그들을 반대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사회적 체계와 내 사회적 지위가 하나님의 뜻과 완전히 불일치하는 자리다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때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회적 지위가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치하게 되기를 우리는 기도하고 힘써야겠지요. 우리가 비전을 위해 기도하고 내일을 꿈꾸고 희망을 그려 나아갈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인생의 방향성과 내가 그리는 꿈의 내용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기를 소원하며 살아가야겠습니다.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우리가 순종하고 충성하고 힘을 쏟아붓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 그러면 그것보다 가치 있는 삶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대한 뜻에 나의 뜻을 맞추어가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거대한 뜻과 나의 뜻이 일치하지 않을 때, 세상이 하나님과 대립하듯 나와 대립할 때 우리는 거절감을 느끼게 되고 충돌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세상과는 얼마든지 충돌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충돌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복음은 흘러갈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역사를 친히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성도, 그 안에 아름다운 교회가 세워지는 일을 기뻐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이 전파하신 성경 말씀이 체계적으로 우리에게 들어와서 구조화하고 이 세상을 이길 힘을 갖추어가는 것을 하나님이 싫어하시겠습니까? 그럴 리 없겠죠. 그러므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힘쓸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큰 뜻에 일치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그 큰 뜻과 반대되는 세상의 뜻이 나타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우리는 마땅히 내가 해야 할 도리를 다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가지신 큰 계획과 큰 뜻에 나를 맞추는 일을 주저하지 않아야겠습니다. 주일을 지키는 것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하는 것 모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부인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건 드러난 선명한 하나님의 뜻이에요. 이처럼 선명한 일들이 하나씩 확고하게 자리를 잡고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기도하며 선택해야 할 하나씩의 선택들이 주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파한다라고 이야기할 때 종교적인 행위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큰 뜻을 제가 이야기하면서 시대적이고 역사적인 이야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하나님의 나라는 종교 안에만 국한되어 있는 멀리 있는 종교 행위의 내용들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시대에도 관여하고 있고 역사에도 관여하고 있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짧은 단기의 역사 안에도 아주 섬세하게 하나님의 뜻이 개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아름답게 살아가게 되기를 정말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선한 시민의 삶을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대가 어려워질 수도 있고요. 경제적으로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경제를 바라보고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나타난 환경들에 견디고 살아가는 거예요. 시대에 발빠르게 맞추는 사람이기보다 하나님의 뜻에 민감한 저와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살아낸 모든 삶이 하나님의 큰 뜻, 하늘의 뜻과 일치하고 또 그 하늘의 뜻이 우리의 삶 속에 하늘에서와 같이 이루어지는 복된 성도의 삶 살아가는 저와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신뢰합니다. 복음을 전한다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교회를 영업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경과 역사에 나타난 선명한 진리를 드러내 알리는 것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우리 안에, 성도의 안에 바르게 세워가는 작업을 계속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여러 환경들이 어렵다라고 하는 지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어떻게 삶을 꾸려가야 할지 막막해하고 있는 청년들과 또 장년들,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 가운데 지혜의 빛을 비추셔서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들이 결단한 삶의 내용이 흔들리지 않고 인내와 겸손을 열매 맺으며 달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날에 가장 지혜로운 길은 하나님을 따르는 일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꼭 붙어 있을 테니 주님께서도 우리를 지켜 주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켜주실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다른 것으로 살아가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복된 삶 살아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그럼 또 뵙겠습니다.